오늘은 영양간식 맛있는 만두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빨리 알려주세요.
네, 우리 기쁨이가 재료 소개해 주시겠어요?
네, 재료를 소개하겠습니다. 통밀가루 1컵, 물 반 컵, 포도씨 기름 1큰술, 소금 한 꼬집, 만두소 재료는요. 부추 50g, 두부 50g, 아몬드 2개, 소금 한 꼬집을 준비해주세요. 그럼 요리 시작!
먼저 만두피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통밀가루, 물, 포도씨유, 소금을 넣고 반죽을 합니다. 반죽은 냉장고에 넣어 1시간 정도 숙성해 주세요. 숙성된 반죽은 밀대로 밀어 얇게 만든 후 동그란 컵으로 눌러 만두피 모양을 만들어 주세요. 다음으로 만두소 만들어 볼게요. 부추는 씻은 후 잘게 다져 놓습니다. 두부는 으깨어 놓아 주세요. 아몬드도 잘게 다져주세요. 볼에 부추, 두부, 아몬드, 소금을 넣고 버무려 주세요. 만두피에 버무려 놓은 만두소를 넣고 만두를 빚어주세요. 끓는 물에 만두를 넣었다가 만두가 동동 떠오르면 건져주세요. 아이들의 영양간식 물만두 완성!
정말 맛있을 것 같아요.
네, 오늘은 맛있는 영양간식 물만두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우리 이 시간 인사하고 마칠까요?
네.
우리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